저는 한국폴리텍대학교 정수캠퍼스에 근무하고 있는 김공남 교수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또 도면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도면은 이제 과제를 내준 도면인데 어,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한 흔적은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좀 부실한 게 선의 정리가, 어, 선의 정리가 지금 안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, 개념이 이제 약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친구도 좀 해보려고 하고 칼라링까지 했는데 방향성이 지금 다 지금 안 맞고, 이런 배관도 지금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습니다. 아직 이해가 좀 안 되는 친구가 되겠습니다. 어, 이 친구도 마찬가지 뭐 지금 노력을 했는데 뭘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. 물구멍이 어딘지도 모르고, 그래서 이것도 한번 제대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친구는 좀 이제 도면이 건축선과 설비선이 어, 뚜렷하게 구분이 됩니다. 그리고 흘러가는 방향이 어느 정도 맞는데 여기만 좀 틀린 것 같습니다. 음. 그리고 여기는 맞았고요. 어, 여기도 한번 이렇게 꺾어줘야 되는데, 그래서 이 정도는 지금 이 주차밖에 안 돼서 good입니다. Good. 음. 노력이, 노력은 절대로 배신하지 않습니다. 이름을 가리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공개적으로 사람을 무안하게 할 수가 있어서. 근데 이 친구도 좀 노력을 하는데 이런 배관들이 왜 이렇게 아직까지 그런지 모르겠고, 이렇게 꺾여서, 그쵸? 여기도 배관이 너무 멀고 아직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. 어, 이 친구도 지금 잘하고 있는 친구 같아요. 예, 건축선이랑 얘랑 이제 선이 좀 구분이 되는데 아직도 얘도 그래도 이 정도는 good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다음 장 없습니다. 아, 이 공이 자꾸 떨어지나 보다. 어, 여기는 안 됐죠? 음, 그래도 일부 점수는 좋습니다. 일단 냈던 성의가 있어서, 음, 이 친구도 선정리가 먼저고 무엇을 생각하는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어, 이 친구는 지금 두 가지로 냈네요. 이쪽 남자 여자 해가지고 만든 것 같은데, 어, good입니다. Good. 지금 여기서 지금 한 세 병 정도가 괜찮고, 어휴, 이름이 또 안, 아이, 참 죄송합니다.
이 친구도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조금 뭐 안 되는 부분도 너무 길어요, 배관들이. 이게 제가 가르쳐 준 건 항상 양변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백, 이백 간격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게 가장 모범적으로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. 다음 장. 이 친구도 지금 아직 뭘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음, 무조건 이렇게 가운데로 가는 게 좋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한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상황입니다. 음. 이게 도면이 이렇게 그려가지고 확인이 되겠습니까? 검정색을 가지고 색 조절부터 해야 될지 채점이 되니까 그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름이 보이니까 자꾸 제가 곤란해 가지고, 어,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도 이렇게 남녀 이렇게 분리를 한 게 가장 효율적이고, 근데 이걸 어떻게 왜 분리를 했는지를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어. 그리고 이 친구 것도 어, 잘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여기가 지금 피에스 쪽이 약간 미흡하지만 이 정도는 훌륭하다, 훌륭하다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피에스 쪽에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따서 밸브 처리하고 이런 게 좀, 어, 잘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오늘 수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름 자꾸 나오면 안 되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, 어.